오, 색감 보소. 이 친구가 새로 나온 친구 같은데? 헤르타도 개입하고 다낭도 나오고. 어우, 엘리시아. 아, 드디어 만나는구나 너네. 다 같이 여기로 오네. 뭐지? 열차 모양이 나오는데 교차되는데? 오, 뭔가 뻥차. 이거! 엘리시아 포즈인데? 키아나 데려가는 그거랑 똑같거든요? 와, 키아나를 데리고 날아가는 거랑 똑같아. 그 붕괴서드에서 초월이라고 영상 있어요. 와, 미친 진짜. 그때도 이 다이아몬드 그 이제 열차 이동하는 그 워프하는 마크가 다이아잖아요. 그게 이제 붕괴서드에서도 이렇게 초월하는 이동하는 마크가 다이아거든요. 다이아로 싹 들어갈 때 엘리시아가 666 쓰면서 영웅들 마크 쫙 몸 주위에 딱 뻗으면서 데려가거든요. 아, 지린다. 얘네 두 친구 말고 까만 애도 중간에 나왔었죠. PV 다시 보고 좀 살펴보죠. 몇 가지 좀 볼 것들이 있는데 일단 엠퍼리어스 마크가 나오고, 아, 색감 지리는 것 같아. 플록스 영웅들 싹 나온, 이게 이제 검정색 37인 것 같죠? 그죠? 오, 뭐야, 어깨에 이빨 마크가 있네. 뭔가를 먹었어. 표정이 더 악질이 됐는데. 아글라이아가 뭔가 처형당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금실로 다 묶여가지고 지금 의상공들이 다 노리고 있죠. 한가운데로. 무슨 상황인 거지 이건? 트리비들 다시 이제 부활하는 거겠지. 1000년 전으로 돌아갔으니. 색감이 그리고 되게 진해요. 고양이도 잘 지내고. 리고스 폼도 확실히 바뀐 게 훨씬 위협적인 것 같고, 얘는 스케이트 타고. 이게 다낭 새로운 폼 같은데요. 요거 이 금색용 머리에 월계관 같은 걸 써. 저게 용각이겠죠? 머리에 뿔나 있죠 지금. 와, 좋다. 이거다. 아, 너무 좋은데? 근데 약간 그 느낌 나요. 침식된 엘리시아 느낌 나요. 뭔지 알죠? 붕괴서드에서 엘리시아 따라하는 놈 있거든요. 침식의 율자. 그놈 느낌 나는데?
本当に私とそっくりね。
やっぱり私は何色でも似合うわ。あなた、分かってるはずだよ。
그리고 헤르타랑 스크루름 이제 본격적으로 개입하고요. 아, 이거 그 붕괴수잖아. 이런 붕괴수가 있거든요. 캐빈전에 나오는 막 날아다니면서 캐빈전 하다 보면은 이런 애들이 날라와서 히페리온 붙어요.
これは
아, 싫어요. 갑자기 덮쳐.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앞만 봐도 침식이야. 침식 엘리시아 같아. 얘는 반신 받는 것 같아요. 얘랑 372가 이격 받는 것 같아요. 열차팀에서는 3명, 나랑 372랑 다낭 요렇게 이격 나오면서 반신 하나씩 다 받는 것 같아요. 3명. 탈란톤, 그러니까 율법자리랑 이제 키레네 대신에 372 들어가고, 내가 오로닉스, 원래 이게 372 자리였죠. 기억 쪽. 근데 내가 오로닉스 대신 들어가고, 그러니까 미미랑 같이 가는 거니까 사실은 키레네랑 같이 가는 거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와, 예쁘다. 이거지. 아, 이것도 감성 터지네. 엘리사이에데스로 다 같이 가는 거네요. 지금 열차팀 다 내렸죠. 웰트랑 히메코랑 다 있어요. 키레네가 안내하네요. 열차팀을 키레네가 안내해서 엘리사이에데스에 갔는데 블랙스완이 있는데 불스도 내리네. 기억의 정원도 같이 개입한다 이런 거고, 불스랑 아글라이아랑 지금 다 만나요. 히아킨도 있고, 372 바뀐 거 봐. 양산 쓰고 있네. 요거 캐리드라랑 히실렌스까지. 스크루룸도 있고요. 진짜 다 모이네. 다 합류. 어셈블이에요 이번에. 뛰어가고 얘가 폼이, 다낭 폼이 잠깐 나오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까 봤던 거보다. 여기 있죠. 이게 지금 다 같이 있는 폼인데 괜찮은 듯? 꼬리요? 안 돼. 용은 꼬리긴 한데. 자, 뛰어. 꼬리가, 아, 그러네. 꼬리가 있네. 아, 근데 창이다. 아까 검이라고 생각했던 게 창인 것 같아요. 내 손으로 다 모이는데 영웅들이. 결국엔 내가 때려박는 이거에 영웅들의 힘을 하나로 모아가지고 뭔가 부딪히는 그런 느낌이 들죠. 아이언툼이랑 싸우고, 쟤는 또 에반게리온 사도같이 생겼냐. 와, 손 잡는 것 봐. 이거 초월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붕괴서드에서 아마 붕괴서드 안 하신 분이 많을 테니까. 이러면서 키아나가 이제 각성을 해가지고 이거 보이세요? 이게 엘리시아가 이제 데리고 가는 거예요. 666이거든요. 이게 대캐빈 무장 666, 카오즈 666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내줘요, 힘을. 이러면서 각성을 하는데 요 장면이랑 연결되는 거죠. 보내주는 거예요. 보이세요? 다이아?
全て八つ裂きにしてやる。
今回は元に戻さないよ。あら。
これで楽園も最後の運命。これは歴史上類を見ない光景じゃろうな。
僕たちの功績が未来を切り開くように。準備はいいか、エリシア。
もちろん。
쫙 666 날려서 이렇게 어깨 잡는 거,
キアナちゃん。
次は本当に終点です。
이렇게 손 모으는 거 있죠. 맨 마지막에 엘리시아 손이 딱 올라가거든요, 등에. 그게 아까 여기서 손 잡고, 그죠? 이게 등이 이렇게 딱 손 모여가지고 함께 가는 요 느낌 연결된다는 거지. 저 주먹질하는 건 삼포 그 퀘스트에서 나왔던 그거 아닌가?
잠깐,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쓰레기통이랑 싸우는 거? 그걸 미리 보여준 건가? 아니겠지?
아쉬워. 이렇게 깊은 뜻이 담긴 꿈이 반디자매님 때문에 뚝 끊겼잖아. 네가 진실을 알게 되는 순간 어떤 표정일지 기대했다고. 좋은 꿈에 관한 진실. 네가 찾던 게 그거 아니었어? 아름다움에 현혹되지 마. 안일함 속에서 맹목적인 사람이 만들어지는 법이니까. 이 꿈방울이 지금의 페나코니와 닮은 것 같지 않아?
이거 왼쪽 오른쪽이 다르네? 반반이네? 무기 봐서는 케빈 무기거든요, 저거. 저 메이스 같은 큰 무기가 케빈이 쓰는 무기예요. 저 아이언툼이 파이논한테 영향 받아가지고 파이논 스타일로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이 아이언툼이 바뀌는 것 같아. 파이논 폼으로. 다낭이 쓰는 스킬 쓰기 전에 용이 나오네요. 여기서. 이게 새로운 스킬인가 본데? 동양 용이 나오네요. 불멸의 룽이겠죠? 아, 난 이 장면이 너무 좋다. 이 다이아가 항상 많이 나오는 거. 졸업여행에서, 졸업여행 뭔지 아시죠? 붕삼하시는 분들은. 요 다이아. 요게 여기서 마지막에 다른 세계로 갈 때 타는 다이아. 네, 고치 들어갈 때. 저거죠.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뭔가를 각성하거나 초월할 때 저 다이아를 통과하는 장면들이 항상 나오죠. 그리고 이게 원신의 원석이기도 하고 시그니처라는 거죠. 미호요에서 만드는 것들에. 아, 이 장면 예쁘다. 왼손 약재 반지가 있네. 뭐야? 누구야? 나와 지금. 내 아내임 하는 사람 나와 지금. 누구야 이거 반지? 아, 님임? 손이 빨라. 벌써 결혼했어. 출시한다는 얘기도 없는데 지금. 잘 뽑았다 이번에도. 이번 스토리도 재밌을 것 같죠? 그러니까 1000년 전으로 가가지고 우리 영웅들의 젊은 시절을 보고 황제 오크마를 다스렸던 황제님 만나는 거죠. 아련해가지고 이 여제님이 또 약간 프리나 허당끼가 약간 보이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재밌을 것 같은데 아마 이분은 좀 유능할 것 같고, 사실 제일 기대되는 거는 미미가 나오는 식당이에요. 이런 거 은근히 재밌기 때문에 아마 이거 거의 마지막 날에 이제 몰아서 하면은 눈 깜빡하면 없어진다. 시간 바로 삭제됨. 자, 요렇게 해서 마지막은 초월. 엘리시아.
이렇게 완성시켜주는 건 항상 엘리시아의 몫이었다. 이게 이제 개척자라고 보시면 돼요. 엘리시아가 키아나를 완성시켜주는 것처럼 키레네가 개척자를 완성시켜주는 거죠. 옆에 이제 동료들이 나오는데 얘네가 37이랑 다낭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열차팀 일부 뚝딱이다.